나경원 의원이 통일교 한학자 총재와 차 한 잔도 마신 적 없다고 억울함을 토로한 소식 알고 계셨나요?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이 자신을 둘러싼 통일교 유착 의혹에 대해 어이가 없다며 정면 반박에 나섰습니다. 나 의원은 방송에 출연해 이천이십 년 낙선 시절 지인들과 함께 통일교 시설인 천정궁을 구경 삼아 딱 한 번 가본 적은 있다고 인정했습니다. 하지만 한학자 총재와는 단 한 번도 독대한 적이 없으며 차 한 잔도 마신 적 없는 사이라고 강력하게 선을 그었습니다. 행사 참석 논란에 대해서도 입을 열었습니다. 주로 언론사 기자들의 요청으로 행사에 몇 번 갔을 뿐이고 행사장에서 한 총재를 먼발치에서 본 게 전부라는 겁니다. 쟁점이 되고 있는 정치자금 후원 여부에 대해서는 후원자가 워낙 많아 일일이 알 수는 없지만 혹시나 해서 보좌진에게 전수조사를 지시해둔 상태라고 밝혔습니다. 나 의원은 앞서 윤영호 전 통일교 본부장이 자신을 접촉 대상으로 지목한 것에 대해 불쾌감을 드러내며 나에게 문제가 있었다면 특검이 이미 백 번은 더 털었을 것이라고 자신감을 보였습니다. 그러면서 시간 끌지 말고 빨리 특검을 해서 명명백백하게 진실을 밝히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세요.